섬기는 그런 자로 어, 지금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이런 죄값을 치르지 않았느냐. 어? 레위인들이 허리에 칼을 차고 형제와 친구와 그런 이웃들을 그렇게 도륙하고 그러시면 되지. 뭐, 뭐 무엇이 또 필요하느냐. 뭐 또 이런 어떤 어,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 삼 절을 보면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어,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이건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그 약속 아닙니까? 언약의 약속을 어, 따라서 이제 그렇게 이제 약속은 내가 이제 지키겠다. 약속은 내가 지키지만 어, 너희와 함께 나는 올라가지 않는다. 왜냐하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까 뻣뻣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고 그 말씀을 이제 이렇게 제대로 잘 듣지도 않는 그런 어떤 이제 어, 그, 그걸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그게 함께 올라가지 않, 않겠다는 말들을 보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어, 그 목이 곧은 백성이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죄값을 치르지 않았습니까? 그 레위인들 통해서 형제의